저는 시어머니를 모시고 남편과 네 명의 자녀를 두어 삼 대 권을 이루고 살아가고 있는 강릉교회 삼십육만 가정 하마구찌 요시코라고 합니다. 저는 삼십육만 산 축복을 받고 한국에 올 때 믿음의 부모가 한 상대를 목숨을 걸고 사랑할 수 있는가가 문제다 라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한국에 왔습니다. 훈독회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리기 앞서 저의 가정생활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의 결혼생활은 남편과 시어머니하고 누군가 살다가 나가버린 시골의 옛날 폐가에서 시작했습니다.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시어머니하고 지내다, 지냈는데 사투리가 심하신 시어머니 말을 이해 못하는 데다가 성격이 강하고 주관력이 강하신 시어머니에게 맞춰서 행동하는 것이 너무 어려웠습니다. 시어머니 뒤를 따라다니면서 하나하나 시어머니 방식의 가사일을 배웠습니다. 알기 쉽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니라서 보고 그대로 해야 하는데 잘 못하면 목소리가 더욱 커지고 눈물이라도 나면 왜 우냐고 야단을 맞았습니다. 조금이라도 제 생각이 들어가면 마음에 안 들어 하셨습니다. 김치볶음밥에 계란을 같이 볶았더니 계란은 후라이를 하고 밥 위에 얹어야 한다고 화를 내시고 한 숟가락도 안 드셨습니다. 텃밭에서 돈나물, 미나리 등을 뜯어 하루 세 번 녹즙을 만드는데 역시 절구로 갈고 싸서 짰습니다. 믹서기 같은 것은 당신이 죽을 때 쓰라고 하셨습니다. 물은 지하수를 사용했는데 지하수를 끌어올리는 펌프가 자주 고장났기 때문에 비가 오면 처마 밑에 내려오는 빗물을 많이 받아놓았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빗물로 씻으면 때가 잘 빠진다고 하시며 빗물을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빗물로 머리를 감고 아기 기저귀나 걸레 등도 빨았습니다. 물이 부족할 때는 빗물을 태워서 아기 목욕을 시키기도 했습니다. 특히 손빨래에 대한 대해 엄하셔서 빨래를 걷어, 거둘 때마다 때가 안 빠진 부분을 찾고 더 깨끗이 하라고 매번 확인하셨습니다.
옛집에 육 년 살다가 시내에 이사하고 세탁기를 구입했어도 세탁기를, 세탁기는 때가 안 빠진다고 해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이들을 많이 커서 고가면서 매일 빨래가 산더미가 되어도 세탁기를 쓸 수가 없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일반적인 방식과 저를 대하는 태도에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그때마다 힘이 되어준 것은 참부모니의 말씀과 그것을 훈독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힘을 다시 내서 시어머니의 마음을 존중해드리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빨래 방망이로 빨래감을 때리고 헹군물이 맑아질 때까지 열심히 손빨래를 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시어머니는 계속 지켜보셨습니다. 바보같이 보이지만 시어머니 마음속에 얼음 덩어리같이 굳은 것을 이런 방법, 방법이라도 없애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새벽이나 밤에 훈독회, 훈독회 시간을 통해 시어머니를 위해 기도해드렸습니다. 당시 참사랑 그리고 심정에 강한 아버님 말씀이 시어머니를 모시는 생활 속에 어려움을 이겨내는 힘이 되었습니다. 제가 시어머니 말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게 되니 시어머니는 옛날에 고생한 이야기를 자주 하셨습니다. 같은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남편이 도박을 크게 빚을, 빚을 만들고 집을 나가버려서 시어머니가 아이들을 혼자서 키우느라 지극히 고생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어느새 저의 기도 제목이 시어머니의 마음속의 하늘을 제가 풀어드리게 해주세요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차츰 시어머니의 마음이 녹기 시작했습니다. 점차 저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지시고 세탁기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린 아이들을 교회에 데리러 예배 드리러 갈 때 부탁하지도 않았는데 시어머니가 아이들을 봐주시러 따라오시기까지 되었습니다. 아이들과 같이 주일 학교에 앉아 계시고 다른 집 아이들도 관심을 가지고 봐주셨답니다.
제가 식사 탐험 때는 한 가지라도 반찬을 많이 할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아이들 덕분에 시어머니를 전도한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네 살짜리 셋째가 있었는데 여수 수련을 가야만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도 시어머니께서 아이를 봐주셔서 여수 수련까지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수 수련회에서 받은 깨달음은 제가 시어머니를 중심으로 살아왔고 남편에게 해준 것이 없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쉴 새 없이 일하는데 잘 풀리지 않아 경제적으로 항상 어려웠기 때문에 부부가 할 수 있는 한 협력해서 일을 하느라 그것밖에 해준 것이 생각이 안 났다니 너무 슬펐습니다. 목숨을 걸고 사랑할 수 있는지라는 말씀을 잊고 살아온 것이었습니다. 남편 중심으로 새 마음으로 출발해야 했습니다. 또 헬기를 타고 가시는 참 아버님을 배웅해드리면서 아이들을 잘 키우겠다고 마음속에 약속을 했습니다. 그것도 정신을 차려야 할 일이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교회 훈독회에 참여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막내딸이 커가면서 자주 교회 새벽 훈독회에 따라오는 것을 보면서 가족 훈독회의 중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금요일 밤에는 부부와 자녀들이 함께 말씀 훈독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생활이 바쁘다 보니 훈독회 시간이 아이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은 일하고 늦게 돌아오기도 하니 참석을 잘 못했지만 아이들은 서로 훈독하자고 모여왔습니다. 지난 일요일 교회에서 어떤 이야기를 듣고 무엇을 배웠는지, 요즘 학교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큰 아들, 큰 아이들은 훈독 내용에 강해서 수련회 때 체험한 것이 생각이 나서 동생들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훈독회 시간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아이들에게 용돈을 줬습니다. 물론 넉넉히 주지 못한 것이 항상 미안했습니다.
아이들이 커갈수록 다 같이 모이는 시간을 가지기 어려워져서 제가 한 명씩 따로따로 붙들고 훈독회를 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는 작은 과자 한 개라도 주고 아이의 이야기를 많이 들려고 했습니다. 보석 같은 참부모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 하늘 부모님이 내가 어떻게 행동하면 기뻐하실까를 느낄 수 있는 이 세들이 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요즘 저도 저녁까지 일을 하다 보니 가족끼리 모이는 시간이 많이, 어, 많지 않지만 어느새 큰딸이 커서 축복을 받았고 큰 아들도 축복을 받고 싶어서 준비하고 있으며 내 자녀가 모두 주일 예배를 지키고 있습니다. 시어머니도 거동이 불편하셔서 시켜드리거나 할 때 너무 고마워하십니다. 옛날에는 아들 자랑만 하셨는데 지금은 오히려 저런 며느리가 아니었다면 벌써 도망갔을 거라면서 저를 칭찬해 주십니다. 모든 은혜는 참부모님 가르침과 말씀 훈독의 힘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한없이 부족한 저를 이런 자리에 세워주시고 자존감을 살리게 해주신 교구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참부모님께 영광을 올릴 수 있는 가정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